이시훈입니다. 이번엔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. 크리에이티브. 이 새로운 좀비들도 몬스터들도 나타나는데, 저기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왔어. 어? 어? 벌써 죽냐? 아, 아, 아. 맞다. 여기에 여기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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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 칼도 있고 금도 있고 많아요. 어, 많을 줄이야. 동굴거미가 있죠. 이렇게 한, 이거 어떤 일반 거미는 한 번 때리고 막, 막 이렇게 안 가, 안 쫓아오잖아요. 얘는 계속 따라와요. 오, 왔어. 두 번 때리면 죽네. 거미가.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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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맞다 맞다 맞다. 이게 마그마 큐브가 있는데, 마그마인데 별로 세진 않아요. 이렇게 빡빡 때리면 돼요. 빡! 오! 영 점 십일 점 일은 업데이트가 안 돼 있는 시청자들도 많습니다. 저는 이거 업데이트 했어요. 아주 간단한 업데이트입니다. 야, 야, 자갈이다. 와, 님들 여기 땅을 파볼까요? 역시 이건 삽이 낫지. 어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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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오, 석탄이다. 제발 금이 나올까? 어차피 땅 파면 금이 안 나온다는 거. 아, 나올 수도 있겠지. 아, 나올 수도 있겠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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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안 나오군요. 오, 어, 어, 뭐야? 어, 어, 저, 다시 올라가자. 뭐야, 지금 밤 되고 있잖아. 다시 올라가자. 우주야, 안녕. 안녕. 아, 안녕. 맞자. 저 이제 끝내요.